안녕하세요. 저는 성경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신비의 말씀을 전하는 영마루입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이 장 십칠 절 한 구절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의 깨달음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럼 에베소서 이 장 십칠 절 본문 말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사람의 눈에 영은 물체가 없기 때문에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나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말씀을 기록을 했지만은 사도 바울이 기록을 했던 성경을 기록하는 모든 저자들이 기록한 내용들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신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보이지 않는 성령님에 관하여 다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본문 말씀에 에베소서 이 장 십칠 절 가장 구 절 첫 단어에 또 오셔서, 오늘 이 구절에 기록되어 있는 첫 소절 또 오셔서 이 단어를 깨달아야 나머지 뒤에 기록되어 있는 구절의 단어들이 풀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라는 것은 두 번째 다시 오셨다 이 원리입니다. 그러면 처음에 오신 분은 그대로 오신 분이고 두 번째 다시 오시는 분이 또 오신 분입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오셨을 때는 예수님이 자기 마음 안에 들어있는 성령 그리스도, 즉 말해서 하나님께서 오순절날 보이지 않는 영의 말씀으로 오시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미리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이라는 저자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날 현재 이 땅에 있는 우리들이 오늘 본문에 또 오셔서 하는 이 내용의 말씀은 오순절날 두 번째 영으로 오시는 성령 그리스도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오셔서 하는데 오셨다는 것에 관하여 성경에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시는 것에 관하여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요단강에서 성령 세례의 상징적인 그림자가 되는 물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 때에 어떤 말을 했습니까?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주거니와 하는 것은 내가 물 세례를 주는 것은 진짜 너희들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 아니고 실제적인 세례가 되는 성령님의 그림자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요한이 죄를 가진 사람들을 물속에 집어넣었다가 올라오게 하는 이 사건은 성경이 가리키는 물은 우리 몸을 깨끗게 씻을 수 있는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의 말씀을 물로 비유한 겁니다. 그러면 물속에 죄를 가진 사람을 집어넣었다가 올린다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생명이 되신 성령의 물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시면은 죄를 가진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질 것이라, 이걸 미리 보여준 사건이 세례 요한의 물 세례 사건 아닙니까? 이때 보세요. 요한이 어떤 말을 합니까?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분은 너희에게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물과 불은 같은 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밤에 찾아온 유대인의 바리새인 중에 랍비가 되는 관원이 되는 니고데모에게 어떤 말을 했습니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과, 세례 요한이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불과 성령으로 너희에게 세례를 준다. 불의 특성은 솟아오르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불꽃은 위로만 올라갑니다. 이것이 우리 마음속에서 불꽃처럼 말씀이 솟아오르는 샘물처럼 깨달아질 것이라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불이라고 하고 물로 비유한 겁니다. 그러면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했는데 뒤에 오시는 분은 요한이 요단강에 세례를 베풀고 있는데 마리아의 아들로 태어나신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오셨기 때문에 요한보다 육 개월 뒤에 태어났고 뒤에 나타났기 때문에 내 뒤에 오시는 분이다. 육신의 눈에 보이는 마리아의 아들을 가리켜 세례 요한이 말한 것이 아니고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날짜를 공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우리에게 실제적인 영적인 성령 세례를 주시는 그리스도를 가리켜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님은 세례 요한과 똑같은 율법 아래서 태어나신 분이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자기와 똑같은 율법 아래서 태어난 예수를 가리켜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 그리스도를 가리켜 내 뒤에 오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에 또 오셔서 하는 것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님을 가리킵니다. 오시는 분에 관하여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벳바게 맞은편 마을에 매여 있는 나귀를 두 제자를 보내가지고 풀어 끌고 오라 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갈 때에 모인 무리들이 어떻게 외쳤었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는 예수님께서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가 누굽니까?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 그리스도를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한다는 것은 현재 이천이십이 년이 지나가고 있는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신 그 예수님은 아직까지 아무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너희가 찬송도 하지 못하고 나를 보지 못한다는 것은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너희에게 내가 한 말이 생각나게 해줄 것이라. 그러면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가 누구냐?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님을 가리킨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찬송을 한다는 것은 오순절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시면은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이런 원리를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오시는 것에 관하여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사마리아 여자가 눈에 보이는 그림자가 되는 육신의 예수님과 대화를 나눌 때에 어떤 말을 했습니까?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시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라. 그럼 보세요. 오시는 분이 누구냐? 사마리아 여자가 초림으로 오신 마리아의 아들이 되신 예수님을 자기 눈앞에서 실제로 만나고 있는데 이 여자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고 그분이 오셔야 우리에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말씀을 다 고하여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에게 정말 예수님이 오신 시대 때에 사마리아 여자를 만나셨는지 만나지 아니하셨는지, 그리고 사마리아 여자가 정말 예수님에게 이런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것은 우리에게 하나도 중요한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상적이든 사실적이든 이 사건 속에서 하나님과 우리들과의 관계를 기록해 두신 것입니다. 그러면 사마리아 여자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분은 그림자로 오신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님이 아니시고 예수님 안에 들어 계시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다 가르쳐 주시고 고하여 주실 것이라. 이걸 하나님이 사마리아 여자의 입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시는 단어에 관하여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서두에 첫 단어에 기록되어 있는 또 오셔서 하는 이 단어만 바로 깨달으면은 나머지 남아있는 구절의 단어는 다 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십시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해 보면은 나사로의 두 누이 동생이 있었는데 마르다라는 여자가 예수님에게 어떤 말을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보세요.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계시는데 이 마르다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내가 믿나이다. 눈에 보이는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를 가리켜 마르다가 말한 것이 아니고 상징적으로 영적으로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오순절날 보이지 않게 오시는 성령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고 우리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가리키는 주는 그리스도시 하는데 이 말을 누가 이렇게 비슷하게 했습니까? 사도 베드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마르다가 한 말과 베드로가 한 말이 비슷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통해 가지고 우리들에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 말씀을 왜 이렇게 두 번이나 기록을 해 두셨느냐? 우리의 주인은 눈에 보이는 우리와 똑같은 죄 있는 모양으로 태어나신 마리아의 아들 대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이 그리스도 아닙니까? 이러기 때문에 베드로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렇게 말을 하였고 마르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건 우리에게 뭘 가르치고 있습니까? 그림자가 되는 율법의 예수는 우리 마음 안에 들어오실 우리의 주인이 아니신 것이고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이 바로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면 예수님의 주인이 누구냐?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의 주인이 되듯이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또 오셔서 하는 오시는 것에 관하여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보세요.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은, 그럼 그 보혜사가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가가지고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겠다는 것은 가시는 분은 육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눈에 보이는 율법의 예수님이었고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를 보내겠다고 하신 분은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보이지 않는 성령 그리스도께서 오순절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럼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냐면은 말씀을 하시는 눈에 보이는 예수는 실제적인 우리가 믿어야 될 대상이 아니라는 뜻이고, 그럼 우리들이 믿어야 할 대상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오순절날 팔 일째 주일날 예루살렘에 임하신 보이지 않는 성령 그리스도가 우리가 믿어야 할 실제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않고 이 세상에 그대로 남아있으면은 성령을 내 혼자만 가져 있게 되는데, 내가 떠나갔다가 다시 내 영이 오면은 나는 너희 몸속에 들어갈 수가 없지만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보이지 않는 내 영은 너희가 말씀만 깨닫기만 하면은 그 말씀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희 마음 안에 누구든지 말씀만 깨달으면 내가 너희 마음속에 들어가겠다. 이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은 보혜사가 오시지 않는다는 것은 몸을 가지신 예수님은 하늘나라로 올라가셔가지고 마지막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하여 하늘나라에 계시고 몸 안에 들어있는 성령 그리스도만 오순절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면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은 말씀이 영 아닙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유익하신 분이고 눈에 보였던 율법 아래서 태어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유익한 분이 아니고 우리가 믿어야 할 실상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깨달을 수 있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다음 단어를 보겠습니다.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먼 데 있다는 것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는 이스라엘 나라만 오셨고 이스라엘 나라는 예수님과 가까운 나라이고 먼 데 있는 나라는 우리 이방인들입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오신 예수님은 이스라엘 나라에만 삼 년 반 동안 복음을 전하셨지만은 두 번째 또 오신 성령 그리스도께서는 이스라엘 나라 사람이나 먼 데 있는 이방인들 전체에게 복음의 말씀을 전파시킬 것이라. 이걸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너희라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는 먼 데 있는 자들은 이방인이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하는데 성경이 가리키는 평강, 평안, 평화 여러 가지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결론적으로 평안과 평강과 평화 이 세 가지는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시면은 우리 마음속을 불안케 하고 슬픔을 주는 사탄이 성령의 말씀에 쫓겨가지고 바깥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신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이 바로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평강의 왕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히브리서 칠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있는 성령을 가리켜 의의 왕이라고도 기록되어 있고 살렘 왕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평강의 왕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세 가지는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원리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의의 왕도 의로우신 죄가 하나도 없는 부활하신 성령 그리스도를 상징한 것이고, 살렘 왕이라는 것은 우리들이 이 땅에서 마지막 날 들어갈 하늘나라를 예루살렘이라고 하는데 성경이 가리키는 살렘은 예루살렘을 가리키기 때문에 우리들이 마지막 날 하늘나라에 들어가면은 예루살렘이 되는 하늘나라의 왕이 누구시냐? 부활하신 기름 부음을 받으신 만왕의 왕이신 성령 그리스도가 살렘 왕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평강의 왕이 하는데 평강에 관해서는 제가 조금 전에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들어오시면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내 마음 안에서 깨달아지는 말씀을 평강의 왕으로 비유하신 것입니다. 그럼 왕이 세 가지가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성경이 가리키는 세 숫자는 이틀 동안 금요일과 토요일은 율법 아래서 태어나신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님이 무덤 안에 죽어 장사되어 계시다가 삼 일째 되는 날 세 숫자를 가진 날 거듭 나오십니다. 이분을 세 숫자로 상징한 겁니다. 그러면 의의 왕도 삼 일날 부활하신 성령님이고 살렘 왕도 삼 일날 부활하신 성령님이고 평강의 왕도 삼 일날 부활하신 성령님을 가리킨 것입니다. 성경에 평강의 왕의 그림자가 누구였습니까? 솔로몬입니다. 우리들이 한글로 번역된 이 뜻은 솔로몬이라고 이 단어가 기록되어 있지만은 사실은 솔로몬이라는 이 단어가 살롬입니다. 살롬은 예루살렘을 살롬이라고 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살롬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솔로몬이 솔로몬이라는 뜻이 평강의 왕 아닙니까? 솔로몬이 살롬 아닙니까? 그러면은 다윗은 마리아의 아들 대신 예수를 상징한 사람이고 다윗의 아들이 되는 솔로몬은 예수님 안에 들어 계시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평강의 왕이 되신 성령님을 가리켜 솔로몬으로 비유한 겁니다. 계속해서 평안에 관하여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나셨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주신 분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거듭나신 성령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아기는 우리에게 주시질 않습니다. 그 아기는 우리와 똑같은 마리아의 아들로 태어난 예수는 우리와 똑같은 죄 있는 모양으로 태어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아니고 한 아들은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은 무덤 속에서 성령 세례를 받고 거듭나신 그리스도의 말씀은 오순절날부터 우리 마음속에 주실 것이라. 이분이 평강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님을 통해 가지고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성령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오늘날 현재 우리 시대까지 성령으로 말씀 깨달은 사람들이 전하는 이 말씀이 평강을 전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다음 소절입니다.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가까운 데 있는 자들은 제가 조금 전에 중동에 있는 먼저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먼 데 있는 자들은 오순절날 성령이 오셨을 때부터 선택되는 우리 이방인들입니다. 그러면은 또 오신 분, 처음에 오신 분은 이스라엘 나라에서만 복음을 전하셨지만은 두 번째 오순절날 오신 분이 이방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게 성령의 복음의 말씀이 세상으로 전파되기 시작할 것이라. 이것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에베소서 이 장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하는 이 구절의 제목의 말씀을 깨달아 보았습니다.